안녕하십니까. 스포츠를 사랑하는 TV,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TV입니다. 3월 9일 화요일 KBL 남자농구 WKBL, 여자농구 KOVO, 여자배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분석방에서는 프로토전 경기 분석글 공유도 함께하고 있으며 항상 주력 픽과 부주력 픽 공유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초이스TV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KBL 남자농구 전자랜드 대 서울SK입니다. 김낙현에 이어서 정효근, 정영삼이 부상에서 돌아왔으며 새롭게 영입한 외국인 선수들이 팀에 녹아들기 시작하면서 공수 밸런스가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인천 전자랜드의 모습을 직전 경기 승리의 과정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천 전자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두 번째 WKBL 여자농구 삼성생명 대 KB스타즈입니다. 삼성생명이 1차전에서 승리를 기록했지만 박지수를 한 명의 선수로 막을 수 없다는 핸디캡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1차전 패배가 KB스타즈에게 좋은 약이 되어줄 것이며 박지수가 협력 수비를 당했을 때 대처법이 1차전보다 빠르고 정교해질 것으로 기대되는 2차전입니다. KB스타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KOVO 여자배구 흥국생명 대 현대건설입니다. 3라운드 맞대결 당시 정지훈을 날개 공격수로 투입하고 이다현을 미들 블로커로 출전시키는 라인업의 변화를 통해서 흥국생명을 꺾었던 현대건설의 장신 라인업을 6라운드 맞대결을 앞둔 시점 이다현 선수의 부상 복귀로 다시금 사용할 수 있게 된 상황. 반면 흥국생명은 김세영의 공백을 김채연이 직전 경기에서 메웠지만 공격 시도 자체가 하나도 없었고 자신보다 높이 좋은 양효진을 상대로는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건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저희 초이스픽은 실시간 베팅 승률 분석과 최초의 인공지능 픽으로 분석하고 있으며 예상 스코어 등 많은 방법을 통하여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에 공유되고 있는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등을 기반으로 승무패와 핸디캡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적중의 100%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익에는 100%가 존재합니다. 빅데이터 수집으로 방대한 스포츠 정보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문 분석위원들과 계약을 체결하여 전문가들의 분석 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높은 수익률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에 저희를 믿고 와주신다면 수익으로 만족시켜드리겠습니다. 픽스터들의 경험을 토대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운영하는 커뮤니티입니다. 2020년 1월부터 현재까지 분석 만족도 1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수익률 5만 프로 달성에 성공하였고 현재도 초이스픽에서 수익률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든 혜택을 무료로 확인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중을 위해선 조합도 중요하기 때문에 조합만 잘 만들어주시면 수익 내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분석방에서 주력과 부주력 등 많은 픽 공유하고 있습니다. 적중률 좋은 분석가님들도 계시니 많은 정보와 조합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